진짜 진짜 아득 깜깜합니다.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된 이후에 회사가 진짜 비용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게 실익이 있다라고 판단하면 지금 불정상 지역이 아니라 전국 지역으로 확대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안정된 직장이라 생각했던 곳에도 희망퇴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56살인 최상진 씨도 지난 12월 희망퇴직을 신청하고 다니던 회사를 나왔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큰 것은 한전주고, 이제 이것은 이제 통신주죠.
예, 예. 아, 그러면 이런 것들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통신주는 이제 케이블도 올라와 있고 단자도 있고 시설 이제 각 집으로 설치가 다 되어 있는 것도 있죠.
1994년 KT에 입사해 인터넷선을 각 가정에 연결하는 현장 기술자로 30년을 일한 최 씨. 그가 정년을 3년 남겨놓고 회사를 나온 까닭은 무엇일까?
현장 직무를 이제 지금 KT 본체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이걸 별도의 법인체를 세워가지고 이제 그 업무를 그쪽 계열사로 이제 퍼 넘기는 것이죠. 쉽게 하면 그쪽 옮겨갈 것이냐, 아니면은 퇴직할 것이냐, 아니면 남아서 재교육받고 다른 영업이라든가 다른 업무를 하실 것이냐 이렇게 선택하게끔 했었죠.
작년 10월 KT는 통신망 관리를 전담하는 자회사를 세우고 3,700여 명의 KT 직원들에게 자회사로 이직할 것을 권했습니다. 이직을 거부하면 새로운 업무를 낯선 지역에서 해야만 합니다.
얘가 잘리고 아마 시간인데 한번 나와서 할 겁니다. 뭐 구체적으로 그러면 당신들 무슨 무슨 일을 한다는 게 아니고 그냥 재교육, 영업 교육 재교육을 받아가지고 그때그때 필요한 지역에 뭐 그 적재적소에 보내겠다고 하는데 그것도 좀 그렇죠. 사람들이 고용이 불안이 심하죠.
그런 것들이 이제 알게 모르게 압박으로 와서 나가라는.
그렇죠.
실제로 한 KT 임원은 직원들이 자회사로 가지 않고 회사에 남을 시 견디기 힘든 상황이 벌어질 거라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신규 회사로 전출 안 가게 되면 결국은 이제 그 토탈 PF라는 게 자리를 하게 되고 영업 개인이 영업해도 상상할 수 있는 거는 시간이 많이 지나고 굉장히 이제 몸의 감도 있고 자괴감도 있고 굉장히 힘든데 어차피 사람 사는 세상인데 그냥 이렇게 되나 그 스트레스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결국 자회사로의 이직을 포기하고 희망퇴직을 선택한 직원은 2,800여 명. 자회사 전출이나 희망퇴직이 아닌 잔류를 선택한 직원도 있지만 불안한 마음이 큽니다.
이게 그리고 바로 가게.
그래서 KT에서 남아있는 직원들에 대해서 영업을 시키는데 영업하는 지역 자체가 백령도, 동두천, 그리고 이쪽 경기 남부에서는 평택이나 이천, 여주, 그리고 지하적으로 봤을 때는 경북 청송, 전국 각지에 오지라면 오지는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쪽에서 이제 영업을 시키겠다. 더군다나 영업이 안 됐을 때는 페널티를 주겠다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직원들은 거기에 대해서 부담감도 많이 가지고 있고 두려움도 있는 상태입니다.
낯선 지역에서 새로운 업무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회사에 남기로 한 직원들. 그중에는 KT의 전신인 한국통신에 입사해 30년이 넘게 근무한 직원들도 있습니다.
이 회사가 땡겨진 것도 한편으로 너무 가깝. 제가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요. 당시에 이제 그 한국통신이었습니다. KT가 아니고 이제 가장 가고 싶은 회사이기도 했고 일단 공부했었습니다. 당시에는. 저는 이제 육급으로 1994년도 공시에 합격해서 KT에 다니는 저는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저는 KT도 돈을 벌어서 가족들하고 같이 살아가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회사의 부도는 너무 불합리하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저는 퇴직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어린 딸을 키우는 이성환 씨도 고민 끝에 KT에 남기로 마음먹었습니다.
10살이에요. 예. 아니, 저희가 애가 어리거든요. 지금 10살이기 때문에 자회사로 넘어가는 것도 사실 고용이 100% 보장되지 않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쪽 퇴직이나 자회사 전출은 와이프도 원활히 거부를 한 상태입니다.
들어갈 게 많잖아요.
그렇죠.
이제.